안녕하세요. 중국 상해에서 IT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만일 이 루머대로 나와주기만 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구입하실 것 같은 아이패드 미니 6세대 관련 소식 정리해봤습니다. 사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 관련 영상은 이미 작년 5월에 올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가을 이벤트에도 그리고 올 초 이벤트에도 미니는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아이패드 미니 4세대는 2015년 9월에 발표가 됐고 미니 5세대는 2019년 4월에 공개가 됐었죠. 그리고 보면 작년은 뭐 출시 타이밍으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했었습니다. 뭐 엄밀히 올해도 좀 그렇긴 한데, 하지만 여기저기서 다시 아이패드 미니 6세대가 나올 거라는 루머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루머를 보면 작년에 나왔던 얘기들처럼 이 6세대는 아이패드 프로 디자인으로 8인치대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아니다, 6세대는 기존 아이패드 미니 5세대와 동일한 디자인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다소 보수적인 예상이 좀 더 힘을 받는 듯 보였거든요. 어찌됐건 현재 예상으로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아이패드 에어 4세대와 같은 디자인으로 전원 버튼 터치 아이디를 탑재하게 되고 사이즈는 8인치대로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컬러는 지금과 같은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골드 세 가지 색상이 아닐까 예상해 보고요. 가격대도 현재와 유사한 64기가 50만원대, 256기가 70만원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5세대는 이제 애플 펜슬 1세대를 지원했다면 6세대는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게 되면 애플 펜슬을 이제 미니에 붙여서 충전을 하게 되겠죠. 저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사이즈에 주목하는데요. 이게 8인치대라면 현재 출시한 폴더블 스마트폰들과 같은 사이즈가 됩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 제품이 없는 애플로서는 폴더블과 경쟁할 수 있는 제품을 내놓는 것이 되고, 애플이 진입하기 전 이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자체가 커지는 것을 좀 우회적으로 지연시키는 효과랄지, 그래서 전략적으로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제품이라고 봅니다. 현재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은 삼성의 독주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장단이 있습니다. 뭐 독주니까 점유율은 높은데 때문에 시장 규모가 너무 작고 처음 기대만큼 빠르게 성장하지 못하는 점도 있죠. 8인치의 화웨이 메이트 X2라든지 샤오미 믹스 폴드가 나오긴 했지만 이 중국 시장에서조차 반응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뭐 그 이유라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좀 갖는 것 같아요. 뭐 저도 그런데 휴대폰을 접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게 뭐 단순히 휴대성 차원이 아닌 8인치 디스플레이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그 실용성에 대한 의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분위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아이패드 미니 6세대가 더 경쟁력이 있지 않나 예상해 봅니다. 같은 8인치라도 확실히 태블릿이기 때문에 그 용도 측면에서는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쉽게 어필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뭐 게임이면 게임, 필기면 필기, 이 태블릿은 그 유저층이 확실하니까요. 그리고 무게도 살짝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아이패드 미니 5세대는 약 300g, 갤럭시 Z 폴드 2가 282g, 화웨이 메이트 X2가 295g, 샤오미 믹스 폴드는 317g인데요.
올해 출시할 갤럭시 Z 폴드 3세대는 좀 더 가벼워질 거라는 루머가 있긴 합니다만 대체적으로 이 8인치대는 300g 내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도 비슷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 근데 참 신기한 게 이 휴대폰이 250g 이상이면은 무겁다고 생각되는데 태블릿이 300g이면 가볍네 하게 되는 게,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4세대와 같은 디자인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A14 바이오닉의 각진 디자인, 그리고 휴대하기 좋은 8인치대로만 출시가 된다면 요거 꽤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폴더블과 고민하시는 분들조차 미니로 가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애플 이벤트가 9월쯤에 있으니까 그때 출시가 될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상 중국 상해에서 저는 아론왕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